하나님의 말씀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이백삼십일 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를 앞에서 고소하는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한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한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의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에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할 일이 없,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세웠나이다. 그 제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많이 더우시죠? 네, 너무 덥네요. 제가 캘거리 갔을 때는 캘거리는 평균 온도가 십칠 도이더라고요. 네. 우리 성도님들 하루에 얼마나 많이 거울을 보시나요? 자주 여러 번 보실 것입니다. 사실 내가 거울을 봐야지라고 생각하며 보는 경우보다는 생각하지도 못했지만 보는 경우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만약 거울이 없다면 사람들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거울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았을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이 발달하여 거울 대신 폰에 달려있는 카메라를 통해 자신의 모습을 많이들 보고 있, 있습니다. 이처럼 거울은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존재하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대개 우리의 일생을 생각해 보면 한 번쯤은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모습을 본다고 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러 나오면서도 거울을 보셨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화장을 하기 위해, 어떤 분은 머리를 빗기 위해, 또 어떤 분은 내가 입은 옷이 잘 어울리는지를 보기 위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거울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한 생각을 하셨나요? 역시 나는 이쁘군. 역시 나는 멋있어. 혹은 나는 왜 이렇게 얼굴이 클까? 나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에 비해 까말까? 등 때로는 긍정적으로, 때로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매일 아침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말을 걸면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고 기쁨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거울에 비친 자신을 향하여 긍정적으로 표현하면 삶이 긍정적, 긍정적으로 바뀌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 거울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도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다는 것 아십니까? 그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살면서 늘 만나는 사람들이 가장 큰 거울이 되어 우리를 보게 합니다. 내가 나 자신을 보고, 나의 자녀가 나를 보고, 나의 이웃들이 나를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보여지고 있는지, 그리고 세상에서 어떻게 보여지고 있는지를 늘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사도 바울은 세상이라는 커다란 거울 앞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통해 나타난 사람들의 반응을 우리는 보면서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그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바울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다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사람인가요? 바로 유대인들. 정확하게 말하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바울을 향하여 보이고 있는 반응, 즉 그들에 의해 비춰진 바울의 모습은 무엇이라고 표현되어져 있나요? 바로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왜 유대 모든 무리가 바울을 향하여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반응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것을 바울은 좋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유대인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로 오실 구세주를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유대인들의 다른 점은 유대인들은 정작 오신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수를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외치고 전하고 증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유대인들이 죽였다고 선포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유대인들로부터 죽임당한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고 오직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 바울은 유대인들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었고 유대인들에게 비친 바울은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우리를 향하여 바울에게 보였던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구원의 도를 전하면 바울처럼 세상에서 믿음, 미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혹시 우리 주위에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먼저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역사하셔서 그들의 완악했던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계 맺기를 잘 하셔야 합니다. 성경 공부 시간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관계는 복음이 흘러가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삼 주 전부터 각 사랑 모임별로 베스트를 품고 기도하고 차 마시기를 진행해 관계를 맺어가고 있습니다. 잘 하고 있으십니까? 이번 주는 부담되지 않는 선물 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전도용품으로 밴드 케이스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교회 로고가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도 비치해 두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생각하셔서 내가 품은 베스트에게 교회 로고가 없는 것이 필요하겠다고 생각하시면 로고 없는 것을 준비해 가셔서 전달해 주십시오. 그리고 로고가 있어도 되겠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로고 있는 밴드 케이스를 가져가셔서 전달해 주므로 관계 맺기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베스트와 관계를 맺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십자가의 사랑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임을 믿으십니까? 비록 우리를 향하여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는 반응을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잘 보십시오. 여러 분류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그 사람들 중 가장 불쌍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복음을 전하다는, 전한다는 이유로 고소당한 바울일까요? 아니면 끝까지 구약의 율법만을 고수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일까요? 본문 내용을 한번 잘 보십시오. 가장 불쌍한 사람은 베스도 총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통치하기 위해 총독으로 부임받아 왔는데 온 지 삼 일 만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정확한 죄명이 있어 죄에 대한 처벌을 정확하게 구형을 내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종교 재판으로 인해 원고의 말을 들어야 할지 피고의 말을 들어야 할지 정확하지 않는 상황이니 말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시, 보겠습니다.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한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니 베스도가 더욱더 불쌍한, 불쌍한 사람이라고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본인이 이미 짐작한 것들에 대해서 누구 하나 확실한 증거를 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원고들이 하나도 바울을 죽일 죄에 대한 혐의를 제공하지 못하는 그 상황, 짐작만 하고 있는 그 상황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베스도가 만약 바울을 만나지 않았다면 이러한 사실들을 알 수 있었을까요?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어보지 않았다면 베스도는 여전히 자기가 짐작만으로 그리고 들은 이야기만으로 바울을 판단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혹시 우리 주위에도 베스도와 같이 짐작만으로 우리를 판단하고 교회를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교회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고 매스컴을 통해 교회에 대한 안 좋은 소식만을 접하고 교회를 비판하고 판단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사실 저들은 교회가 어떤 곳이고 성도회가 어떤 사람들인지를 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은 없습니까? 우리를 짐작만으로 판단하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짐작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나와 만남과 나와 이야기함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던 짐작, 편견이 바뀌어질 수 있도록 말입니다. 혹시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나를 통해 더 많은 편견을 가지면 어떻게 하나 생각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는 길에 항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혹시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결단합시다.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말입니다. 신실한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더 이상 주위의 환경이나 사람을 탓하지 마시고 그 시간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기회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낄 수 있는 기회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래, 그래서 이러한 신실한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더 자주 만나십시오. 더 많은 대화를 나누십시오. 더 많은 교제를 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아야 할 또 세 번째 무리는 바로 아그립바와 베니게입니다. 아그립바 왕은 헤롯 왕조의 마지막 왕입니다. 아그립바 왕의 정확한 이름은 마르크스 율리우스 아그립바 이 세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바로 사도행전 십이 장에 나와 사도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투옥했던 헤롯 왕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벌레에 먹힌 사람입니다. 그 아들 아그립바 이 세가 여동생 베니게와 함께 베스도가 있는 가이사랴에 방문했습니다. 베니게는 누구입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그립바의 여동생입니다. 그녀가 만약 지금 이 시대를 살았다면 타블로이드 신문이나 피플 매거진에 매일 사진이 나올 정도로 복잡한 사생활을 가진 여인입니다. 이전에 이미 두 번 결혼을 했고 지금은 아그립바인 오빠와 함께 살고 있는 여인이며 나중에는 로마 황제가 될 티도스 장군의 정부인이 된 아주 복잡한 여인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울에 대한 반응을 보십시오. 이십이 절입니다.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다 하더라 라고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을, 바울에게 보인 반응은 무엇입니까? 바울의 말을 듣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에게 비친 바울은 바로 만나고 싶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자주 보고 싶은 사람이 있고 때로는 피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마음도 그런데 혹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자주 만나고 싶은 사람인지 아니면 피하고 싶은 사람인지를 말입니다. 말씀을 보십시오. 아그립바 왕은 왕의 신분이고 바울은 죄인의 신분입니다. 왕이 사람을 시켜 죄인, 죄인인 사람을 데리고 와서 바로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그립바 왕이 얼마나 바울을 만나기를 원했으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를 이십삼 절 말씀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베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인 하나를 만나는데 아그립바 왕이 취한 행동을 한번 보십시오. 천부장을 부릅니다. 성중의 높은 사람들을 배석에 앉힙니다. 그리고 아그립바 왕 자신은 마치 귀빈을, 귀빈을 만나는 것 같은 위엄을 갖추고 바울이 재판받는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해되십니까? 얼마나 아그립바가 바울을 만나고 싶었으면 왕이 죄인 하나를 만나는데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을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휴가를 통해 느낀 것이 참 많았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크게 느낀 것은 바로 제가 십오 년의 시간 동안 보내었던 칼, 캘거리에 있는 많은 성도님들이, 성도님들과의 만남이 마치 아그립바가 바울을 만나고 하는, 만나고자 하는 심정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정이 캘거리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사람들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함께 만나자고 말입니다. 다 만날 수 없어서 시간을 잡는 것조차 힘들 정도였습니다. 캘거리에 간 김에 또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것도 해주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처음 사역했던 그리고 만났던 그때 중학생이었던 저의 제자들, 이제는 어느덧 애 아빠 엄마가 되어 있는 그들과 다 함께 만났는데 자녀들을 합쳐보니 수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주일에는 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많은 성도님들이 저를 보며 저희 가정을 위해, 그리고 제가 사역하고 있는 우리 스노우던 장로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예준이 표현에 의하면 매일매일 배 터질 정도로 많이 먹었어요 라고 고백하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 많은 성도님들이 우리 예니와 예준이를 보면서, 특히 예준이를 보면서 예준이가 태어났을 때에 잠도 잘 안 자고 잘 먹지도 않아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역사하셨네요. 지금은 잘 먹고 잘 자는 것 같네요. 임재홍 주니어가 되었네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스노우던 장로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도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어떻게 비추어지는지에 대해, 그리고 우리를 통해 나타나는 사람들의 반응이 있습니다. 때로는 유대인들처럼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는 반응도 있고, 베스토처럼 직접 겪어보지 않고 짐작만으로 판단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아그립바 왕처럼 만나고 싶어하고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바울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바울처럼 자꾸 자꾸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우리의 말을 들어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우리의 눈으로 직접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이 세상의 거울을 통하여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그의 삶을 통해 어떠한 사람들의 반응이 나타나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세상의 거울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만을 나타내는 신실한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바울처럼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유대인들과 같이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는 반응을 우리에게 보여질 수도 있고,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베스토와 같이 짐작만으로 우리를 판단하는 일들도 일어날 수 있고, 또 아그립바와 왕과 같이 하나님 바울을 만나고 싶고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반응 또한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듣고 결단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삶으로 거할 때에 아그립바 왕과 같은 우리를 만나고 싶어하는 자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말씀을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을 듣길 원하는 사람들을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 교회를 세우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하나님의 이름을 내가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사람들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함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에게 세상에서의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교제하겠습니다. 세상에서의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